안녕하세요. 릴리스 가든입니다. 플라워 스티치북의 18번째 시간은 우븐오벌 스티치로 수놓은 커피나무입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먼저 타원형의 도안에 표시된 위아래 직선 두 개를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만들어줍니다. 이 스티치를 실로 감아줄 건데요. 가운데에서 바늘을 빼내어 준 뒤 바늘을 돌려 바늘귀 부분으로 위쪽 스티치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 이번에는 아래 스티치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통과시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다시 위쪽의 스티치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빼내어 줍니다. 이렇게 위아래 스티치를 차례로 통과시키며 도안의 크기에 맞춰 실을 감아줍니다. 이때 실을 너무 느슨하게 늘어뜨리지 말고 처음에는 단단하게 감아주다가 크기가 커지면 바깥쪽 실에 실이 감아질 수 있도록 세기를 조절합니다. 타원형의 면이 다 채워졌으면 아래 스티치로 바늘을 빼내어 살짝 옆으로 넣어 마무리합니다. 나머지 4개의 우븐오벌 스티치를 모두 만들어주세요.
Lazy daisy 스티치와 French knot 스티치로 꽃을 만들어줍니다. Leaf 스티치로 잎을 만들어 커피나무를 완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븐오벌 스티치로 만든 커피나무가 완성되었습니다.